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혹시 격리하다가 누군가 죽어나갔다거나 이런 사례는 없겠죠? 그럼 제가 그 첫 번째. <laughs>
확실히 밥이 좀 맛이 없어요. 어젯밤에 구토랑 설사로 고생을 해가지고 약을 좀 샀습니다. 지난번에 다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하자면, 음, 우선 전 총 격리 비용이 음, 오천삼백이십 위안 플러스 핵산검사 비용 팔십 위안, 그리고 칠 일 더 추가 격리 비용은 아직 제가 산정받지 못했지만 어쨌든 한 천 위안 이내일 것 같아요. 비행기 값은 제가 동방항공에서 비즈니스석을 구매를 했었고, 그래서 오십구만 구천 원인가 그랬었어요. 총 비용은 네, 어, 꽤 많은 돈을 들여서 왔고, 앞으로 여기서 정착을 하면서 더 많은 돈을 써야 하지만, 음, 그만큼 <laughs> 조금 더, 어, 얻어가는 것들이 많기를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삼월 십구일에 와서 사월 이일에 퇴소하는 일정입니다. 그래서, 음, 약간 봄 날씨라고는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계속 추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저녁마다 전기 방석을 틀어놓고 잤는데 그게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전기 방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기 포트를 추천을 드리는데, 물론 이 호텔에도 전기 포트를 주거든요. 근데 그걸, 음, 그 전 사람이 어떻게 사용했을지 모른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어가지고, 어, 다른 분들은 뭐 멀티쿠커도 많이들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어, 어쨌든 이렇게 좀 넓은 형태의 전, 접이식 전기 포트가 있으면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독제랑 향균 스프레이. 어, 개인적으로 가지고 온 향균 스프레이가 아주 유용했고, 스카트라는 브랜드의 잘 닦이는 소독 티슈? 그게 아주 유용했습니다. 걸레 대신 이렇게 어디를 닦는다든지 할 때 아주 잘 썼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멀티탭. 저는 전자용품을 아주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 멀티탭이 없으면 정말 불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멀티 플러그 어댑터라고 하죠. 그것도 굳이 안 챙겨와도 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하나 정도는 챙겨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과도, 그리고 작은 반찬통, 그리고 수저 요렇게인데요. 도시락에 가끔 사과 같은 게 포함이 되어 있을 때 과도가 아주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반찬통은 어, 보관용으로 반찬통이 유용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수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나무젓가락이랑 플라스틱 수저를 주는데 우리 이제 한국인들은 탄탄한 쇠수저를 쓰는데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오시면 국물 같은 거 떠먹을 때 아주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 있으면 엄청 답답하실 거예요. 저, 저도 평소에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홈트 영상을 유튜브에서 몇 개 저장을 해왔고, 그리고 어, 이렇게 밴드를 가지고 왔어요. 밴드 하나는 힙업 밴드고 하나는 세라 밴드인데 둘 다 가볍게 운동할 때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식품류로 넘어가 볼게요. 저는 짐을 줄이겠다고 어, 식품을 별로 싸오지 않았거든요. 간식류라든지 아니면 뭐 반찬류라든지 이런 걸 많이들 챙겨 오시던데 저는 안 챙겼어요. 그래서 약간 후회하는 부분입니다. 음, 사실 여유가 된다면 음식류는 뭐 나중에 생활을 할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꼭 챙기셨으면 하는 게 영양제. 아무래도 햇, 햇빛을 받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타민 D류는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음, 이제 거의 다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 네, 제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다들 캡처 캡처! 이건 제 기준에서 작성을 한 거기 때문에 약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호텔마다 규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 머무는 동안에는 호텔의 규정을 잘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격리하시는 모든 분들 전부 건강 잘 챙기시고 약품들도 꼭 잘 챙겨 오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I feel again, I, I feel again.
Oh, now I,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